안녕하십니까. 그럭저럭 해먹고 사는 신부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뭐 자주 해먹는 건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별미 삼아 해먹고 있는 한치 모밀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집에 있는 사과즙이나 배주스, 사이다 등 아무거나 준비합니다. 전 사과즙이 있어서 사용했습니다. 고추장을 여섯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본당의 날 선물로 우리 동에서 고추장을 주문해서 신자들께 드렸더니 맛있다고 좋아하셨어요. 고춧가루는 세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되도록 고운 고춧가루를 사용해야 깔끔한 양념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사과즙에 고추장, 고춧가루가 잘 풀리도록 열심히 섞어줍니다. 간장은 양조간장이나 진간장이나 되는 대로 두 스푼 정도 간을 맞추기 위해 넣어줍니다. 우스터 소스도 두 스푼 넣었는데 꼭 넣지 않아도 됩니다. 메시 렉기스도 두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다음으로 물엿이나 설탕, 올리고당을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네 스푼 정도 물엿을 넣었는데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초는 일단 세 스푼 정도 넣어줬는데 맛을 보시고 나중에 더 새콤하게 먹고 싶으면 비빌 때 더 넣어주면 됩니다. 마늘도 다섯 알 정도 다져줍니다. 마늘은 곱게 다져야 깔끔한 양념장이 되니 칼로 좀 더 곱게 다져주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함께 비벼 먹을 채소들을 준비합니다. 먼저 오이를 채 썹니다. 제 방송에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 게 오이 채 썰기네요. 기분 탓일까요?
기분 탓입니다. 아, 그래, 기분 탓이지?
당근도 조금만 채를 썹니다. 오이 양이 좀 부족해 보여서 조금 더 채를 썰어 둡니다. 양파도 먼저 반을 자르고 또 그 반만 얇게 채를 썰어서 준비해 둡니다. 깻잎 다섯 장을 말아서 채를 썰어줍니다. 상추도 다섯 장 정도 채를 썰어 주었습니다. 이러면 채소 손질은 끝이 납니다. 메밀면 끓이기 전에 물에 먼저 풀어줍니다. 메밀 백 퍼센트로 면을 만들기 어렵다고 하던데 요즘은 기술이 좋아졌는지 그런 면들이 제법 나와 있더라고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오 분 정도 끓여줍니다. 면 끓인 물은 버리지 않고 마셔도 구수하니 좋습니다. 면을 삶는 동안 오늘의 주재료인 한치를 썰어줍니다. 한치는 여름이 제철인데 그때 횟감용 한치를 사다가 냉동실에 넣어두고 가끔 해먹습니다. 한치를 몇 마리씩 포개서 말아 냉동실에 얼려두고 썰어주면 양파 같은 모양이 됩니다. 다 삶은 면은 물을 따라 버리고 미리 받아둔 물에 잘 헹구어 줍니다. 처음과 두 번째는 수돗물로 헹구어 줬습니다. 마지막은 정수기 물, 냉수나 얼음물로 헹궈줍니다.
채소들은 나중에 안 보이기 때문에 대충 아무렇게나 담아줘도 됩니다. 상추 담고요, 오이, 당근, 양파, 깻잎 담아줍니다. 삶아둔 메밀면은 이불처럼 채소 위를 넓게 덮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썰어둔 한치를 메밀면 위에 보기 좋게 펼쳐줍니다. 얼핏 보면 양파 같기도 합니다. 사실 이 메뉴는 부산의 유명한 식당의 메뉴를 따라서 만들어 본 건데요. 그 식당이 줄을 길게 서는 걸로 유명해서 저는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제가 줄을 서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그냥 만들어 먹자 싶어서 만들어서 먹게 되었고요. 맛이야 차이는 있겠지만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줄 안 서도 되고 제게는 딱이네요. 자, 오늘은 어, 이렇게 별미 삼아 한치로 모밀을 맛있게 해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일단 담음새를 한번 보여주고 양념장을 뿌려줍니다. 채소 위에 양념장 올리고 면으로 덮어도 되기도 합니다. 고소하라고 참기름도 듬뿍 뿌려주면 이제 맛있게 비빌 준비가 끝납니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도 비비고 양손으로도 비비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장갑 끼시고 손으로 비비시면 맛있는 한치 모밀이 완성됩니다. 비싼 돈 주고 사 먹지 말고 집에서 만들어 먹읍시다. 한 끼 식사로도 괜찮고 술안주로도 좋습니다.
음.